그래서 처음부터 내린 다음에 낙하산 핀 다음에 뭐가 떨어지면 그쪽으로 가는 거야.
아, 민들레시 메타. 어, 알아, 알아.
어어어어.
<laughs> 존나 웃기더만, 그거.
존나 웃겨. <laughs> 존나 웃겼네. 두 개까지 먹던데 미친놈들이.
개쩌네. 자, 한번 뛰어볼까요? 야!
네네. 근데 이거 낙하산 진짜 잘 배치된 것 같아.
이거 나쁘지 않아요.
응. 아, 벌- 벌써부터 보인다. 저, 저기 어딘지. <laughs>
어, 다 이 방향이야. 이쪽으로 와야 돼, 다.
저 존나 많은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씨발. 졸라 많은데 지금.
차가 안 보여.
없어 차가. 좆됐다. 졸라 많은 것 같은데 아닌가? 한 명 있다. 한 팀 있다 맞지?
형, 거기, 난 거기까지 못 가거든요. 근데 <laughs> 죽을 것 같은데요?
왜?
그 존나 많이 떨어졌어. 일단 총부터 모아야겠다. 살고 봐야지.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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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어, 싸워. 아, 이제 수류탄만 있으면 그냥 가면 되나? 나이스.
영클. 아 근데 한 명 더 있어 씨발. 어떡하지? 튈까?
죽지 마. 튀어, 튀어, 튀어. 고춧가루 뿌렸으면 됐어.
뒤에 뒤에 있습니다.
어.
졸라 많아 졸라 많아.
오케이, 오타 먹었다. 간다.
야, 내 건물에 네 명 있었고 씨발. 너무 무섭네. 갑자기. 요즘에 뭐야 씨발 또 있다. 아 니가 씨발. <laughs> 니네 니네 조심해라.
<laughs>
여기 존나 많다 여기 왼쪽에.
오케이.
왼쪽 졸라 많음.
아, 어느 비, 어느 빌어먹을 밑, 밑에, <laughs> 어느 빌어먹을 층에 음식을 태워가지고,
아, 누가 음식을 태웠대요?
야 누가 막
예, 태워가지고 연기가 다, 다 찼어요.
와우.
오토바이 타고 와 누가.
오토바이?
아니, 아니, 음식, 음식을 태워가지고,
어.
어.
아파트인데, 저, 연기를 가득 찼어, 복도가.
병신이네.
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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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사람 있어 사람. 바로 앞에 사람.
잡아, 잡아, 잡아! 저 새끼 가는 거 아니야?
이 새끼 갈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모나크 저거 비밀문 그 아직 테스트 서버에만 있는 건데 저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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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씨발.
이 새끼 나, 낚는 것 같은데? 그냥 조, 조지자 조져 조져 조져.
저거 테스트 서버에서 테스트 서버에서
아니, 누가, 누가 나 때렸어, 벌써. 뭐야?
진짜? 나 없어.
나 여기서 지금.
나 총이 없어 이제. 근데 저 존나 사람 존나 많이 나와 와이와.
<laughs> 죽었어. 왜 죽었어? 야, 저 사람도 사람. 에스이 방향. 야, 우리 이거 킬 존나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총 먹고 와갖고 씨발.
야, 개재밌어, 개재밌어.
야, 총 먹, 총, 총 좀 줘. 총. 총 한 개만 줘.
저 뒤, 님, 뒤, 님, 뒤, 님, 뒤, 형 뒤, 형 뒤, 저, 저기 상자, 여기 상자 봐, 여기 상자.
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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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씨. 아, 개웃겨. 왜 이렇게 많아, 애들? 어? 또 오냐? 또 오냐?
와, 사람 터지네.
어, 여기 안에 있어, 여기 안에 있어.
야, 뒤에 또 있다, 뒤에.
아, 나 존나 웃긴데? 우리, 우리 뒤 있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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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에 또 있다. 존나 많이 죽네.
아, 형, 이거 왜 이렇게 웃겨, 이거?
저 앞에 사람, 사람. S 방향.
앞에 올라간다. 언더.
네.
나무 뒤에.
다음, 다음, 다음. 아, 저거 사람 존나 많아. 티, 너 튀어야 될 것 같은데, 너?
어, 형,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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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딸피, 나 딸피. 형, 나 죽어요. 어, 나 살았어. <laughs> 뭐야, 이거. 왜 살아, 나 이거 왜 살아, 왜 살아?
야, 기절, 기절, 기절.
형?
구해주러 와, 이 새끼. 내랑 싸우다가 정말 기절당함. <laughs> 헤드샷으로.
나 구상 없다잉?
아, 괜찮아, 괜찮아.
아유, 존나 웃기네, 이거 게임.
아, 야, 여기 총 먹고 와서 여기 존나 파밍하면 되겠다, 씨발.
<laughs> 야, 아까 오토바이 탄 새끼 존나 있는 힘껏 들이받더니 터져 죽고.
그렇게 한 게? 몇 킬이냐? <laughs>
<laughs> 나 제일 웃겼어, 그게.
그래서 저기 비밀 장소로 가면 사람 존나 많대.
음, 진짜 졸라 많아.
야, 존나 많아.
저기 차, 차 들이받고 난리 치는데.
야, 나 오 킬 했어, 오 킬 벌써 지금 온지 삼십 초도 안 되는데.
그래, 저기 미친놈들 많다니까. 어그로 개 끌려서 저기.
아, 약 먹어야 되는데.
일단 구상 존나, 존나 감아, 붕대 감아야겠다.
약 없나? 뒤, 뒤에 있는 놈 파밍했나?
아, 이제 못했어. 나 형 발로 살리러 오느냐고.
미친놈들 아니야. <laughs> 어딨어, 근데? 그, 실제? 돌에 있나?
저 아래 많을걸요?
아, 여기 있다.
근데 얘네 내가 봤을 때 다 아무것도 없었어, 얘네.
아, 여기 구상 있다. 엠십육인데?
그럼 맨몸으로 오던데?
엠십육인데, 여기?
아, 그래? 아니, 몇, <clears throat> 몇 명은, 몇 명은 내가 싸우다가 그냥 죽이고 바로 왔어.
니 쏜 놈 같은데?
쫄아가지고. 오탄 줘, 오탄.
오탄? 잠깐만, 그럼 줄게.
아니 도대체 그 사일러스 언제 나와?
야, 에이케 쓸게, 내가.
오케이.
오탄 줄게, 다시.
나이스. 아, 엠포 쓸까?
음, 삼, 사배 줄게, 사배.
나이스.
이거, 이거, 이거 써야 돼.
사배 쓸 일이 잘 없긴 한데 그래도 있으면 좋지.
음, 줄여버렸죠?
얘들아 더 안 오니?
뭐 또 필요하나?
뭐 필요한 거 없어요 이제. 한번 내려가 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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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 더 왔으면 좋겠다.
<laughs> 우린 상악해.
새끼들 그냥 오토바이 차자마자 왔네.
<laughs> 나 졸라 웃겼는데 진짜. 박아버려.
Snowmobile 터진 거 봐, 이거 봐. <laughs>
아이, 사일러스 언제 나와 이거?
아, 조끼가 없네, 이거 나.
야, 이거 테스트비야?
예, 투섭이래.
룰이 좀 다르네 그래.
이렇게 된 이상 그냥 일 등 한번 하죠, 그냥.
저게
그래.
그거 비제이가 유튜브 어, 어, 그 어그로 끈 거 아닌가 그거? 그래가지고 저기 가 존나 가는데 테스트에서만 저기 테스트에서만.
테스트 테스트비.
아, 근데 진짜 개꿀이다. 오, 오킬한 거 개꿀.
<laughs> 그니까.
자동차 타고 안 오네? 그러면 우리가 타고 나가면 되는데.
그니까. 어디 어디가 가냐? 뭐야? 네, 가깝네.
이거 이따 유튜브에 올릴게요, 이거.
개쩔어. 어.
근데 언제 나와?
야야. 맘, 난, 마마.
야, 근데 그 바보는 음식을 얼마나 태웠길래 스모크만큼 태운 거야?
그러니까요. 예, 맞아요. 진짜 저희, 저희가 십 층이고 저 밑층 오 층인데 오 층에서 여기까지 올라온 거야.
아닌 것 같은데?
미쳤네.
열렸나?
안 털린 것 같아요.
자,
아이, 리그 오브 레전드 쳤더니 왜 롤 사이트가 안 나와?
로리 사우트 라이트
아니, 내가 롤 분명히 롤이라 쳤거든. 롤 사이트가 안 나와. 어딨어? 없어.
근데 벅이 원래 저거였나, 대게? 난 모자, 모자 쓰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벅?
모르겠다. 예.
그 레식 벅?
외식벅. 네, 제가 착각할 수도 있어요.
벡터 벡터 나오면 좀 알려줘.
벡터? 오케이.
유리네.
개머리판, 개머리판.
네, 이거 경편 나인틴 있는데?
어?
어, 없다 없다.
어?
떨 떨궈놓고 왔네.
아으.
아쉽다. 저기 털린 것 같아.
차, 차 소리 아니야 방금?
차 소리.
뒤다.
어, 오토바이 소리.
오케이, 오케이. 두 명인가? 아, 저 snowmobile이네.
저기 있다. 어, 있네 있네.
지금 삼백삼십으로 간다.
지나갔다 왔지? 다리 건널 것 같은.
예, 네, 그럴 것 같아. 저기도 건너, 아, 이미 건넜어, 쟤는.
건널 그냥 건널 수 있잖아 근데.
예.
응. 위험하다 존나.
여기 털려있는 건가?
위험한 마을이야.
저 문 없는 건가, 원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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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 안 털린 것 같은데? 잘 모르겠다.
뭐야, 이거, 문. 아, 어, 문 열려있어, 여기.
근데 다 있어.
처음 애들 여기서 떨어져가지고 차 먹고 왔나?
벡터가 없네.
언제 나와 이게 엠병 할 거.
나 건너갈게요.
뭐야, 응, 나도. 털렸나?
예.
음, 털린 것 같은데 이거.
문, 창문 깨져 있었어 아까 여기.
구상, 구상 있다 여기.
어, 구상은 필요해.
없나 구상?
없죠.
아, 근데
히히. 어, 개머리판 찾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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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왔다 왔다.
아으, 아으, 자지장, 쉣.
바로 앞에 있까만. <laughs> 뭐야 씨발. 아, 배그 좀 해야 되는데 요즘. 같이 할 사람이 없어서 좋겠는데.
저희, 저 저녁에 친구들이랑 하거든요. 형 와요.
음. 아, 그게 요즘에 그 에이케이랑 베릴이랑 연습하거든.
아, 좋네. 오, 오탄 다 밀어주고 그러면. 좋지, 좋지.
아, 그래. 나, 나 오탄 올리자. 뭐야, 사, 사람이 나보다.
난 약죠.
바로 이거 죽은 거 아님?
<clears throat> 니, 어딨어?
그게 아니고 그거야. 레드 존.
에이, 어, 스노모빌이다.
어, 뭐야, 이거 타고 가자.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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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내가 잘못하면 만나면 진짜 벌집 피자 되는데, 이거.
내가 타올게.
오, 이거 이쁘다, 색깔.
어디로 갈까요?
음, 여기?
일단 벗어납시다. 졸로 가자고?
네 명이서 배가 언제까지 할 거임?
어, 가고 싶은 데 가요.
배그 몇 시간 할 거임? 계속 할 거지?
나? 나 이 판 막판. 오, 야, 사람 있다!
오, 오,
야, 씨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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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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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좆될 뻔했다, 우리.
저, 개좆 뻔했네.
<laughs>
아.
와, 좆될 뻔했다, 씨.
씨.
어, 그니까 쫄랐어. 차가 서 있길래. 그럴 거 없죠? 아, 큰일 날 뻔했다. 좆될 뻔했다, 진짜로.
진짜 갑분싸 날 뻔했네.
가뿐띠.
갑분띠 날 뻔했어, 진짜.
죽여, 조져, 조져야 되는데, 쟤들. 그, 바퀴 부수자.
헐. 근데 차 어, 어디다 놨었지?
와, 아직도 냄새가 안 빠져. 저 미쳤다.
보이지? 저기.
네.
저기 저쪽에. 백이십 도.
아, 확인.
됐다, 됐다. 끝, 끝.
수고, 개새끼들아.
<laughs> 저, 저 짱나죠? 가 바로 쐈는데, 잠깐만.
깜짝 놀랐잖아.
내 이거 다 풀었거든. 이거 뭐지? 유튜브 영상.
응.
막 사람 반응 리얼임요?
<laughs>
<laughs> 이렇게 당할 낀 거죠, 이제.
그리고 와가지고 개처맞고 우리한테. 나이스.
이십 킬 당하고. 음.
아, 진짜 snowmobile 쳐맞고 뒤진 게 제일 웃겼어 나는 진짜.
아, 그래, 존나 웃겼어. 그거 나 오토바이인 줄 알았는데 수능구나.
아니 그 뭐야, 그 해리포터의 그 알죠? 그 막 기차역에서 쑥 들어가는 거.
음.
그거 생각났잖아.
아, 나도 처음에. <laughs> 소리 안 나와?
어, 내 우리 집 앞에.
아, 안전지대.
내 앞에 내, 내 앞집 나무. 어, 하나 더 있을 거야.
일단 벽면 뒤에.
어디지?
벽면 뒤, 벽면 뒤, 벽면 뒤.
음.
오케이?
벽면이 어디야?
저 나무 옆에, 나무 옆에 벽.
뭐? 아,
앞에, 우리 앞에 벽. 돌아갈게 나.
확인. 뭐야, 왜 아직도 살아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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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씨발, 뒤에, 뒤에, 뒤에. 다운, 다운, 다운.
어, 안 돼!
대표님.
아직 있다, 아직.
어! 타코, 타코, 타코!
나이, 나이스, 한 명 있다. 왼손, 왼손, 왼- 그, 아, 저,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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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타코, 타코, 타코.
삼백이십오 도 방향.
뒤로 빼봐.
에 있어. 저 있어. 모서리, 모서리 있어, 지금. 에서 보여. 아, 보고 있다.
아, 확인.
보고 있다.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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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구상 있어요?
벽면 뒤, 벽면 뒤로 갔어요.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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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형 구상 먹어. 나도 구상 먹어야겠다, 이거.
저기, 벽, 모서리 있다, 모서리.
수류탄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바로 가서 쏘면 될 것 같은 정말 삼 등이네. 어. 어, 있다. 보이지?
양각 잡아요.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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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와우, 지리네.
야, 존나 재밌네, 씨발.
어, 이번에 지렸다, 진짜. 우리.
아, 야, 매드물 찍었어요, 우리.
어?
<clears throat> 얘 소음기 있었나?
다음이야. 모르겠어. 삼 등이다. 다 내 거야!
아으, 욕심쟁이.
아, 스나이퍼가 없네. 팔 배율인데.
나 약 좀 먹자, 들어가서.
야, 여기 총, 총알 다 먹었냐?
다는 안 먹었는데? 몇 개 있을 텐데?
총알 많네, 임마. 오탄 존나 많네. 빨리 가야 되네. 빨리 파밍하고 가자.
형, 아까 내가 죽인 애들도 더 있어요, 거기.
개꿀. 어, 한 명 있다. 앞에, 앞에, 앞에 한 명 더 있는 것 같아.
어디?
백이십오 도 방향.
백이십오?
백이십오 도 방향. 어, 사람, 사람. 돌, 돌. 백이십오 도 방향, 돌. 오케이? 어, 씨발.
멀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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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집에서 쏜다.
저거, 저거 맞춰줄 필요가 없어.
돌, 돌에 있어, 돌에. 아, 씨발.
가자.
총알 먹어야 되는데. 총알 먹어야 돼서, 씨발. <laughs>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씨. 저기 와야 돼, 전부 다.
칵퇴. 진통제 하나 빨고 나는. <clears throat> 풀피해야지 항상. 오랜만에 배그도 재밌네.
이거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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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에스디 방향 한 명 뛰고.
왜 그래요? 그냥.
아니야, 이 판하고 갈 거야, 안 돼, 난. 안 돼, 아, 이거, 아, 이만큼 한 판에 재밌어 본 적이 없어, 친구랑 할 때도.
아, 지, 지금 존나 웃겨, 지금. <laughs> 아, 진짜 웃기다. 대박이라. 아, 그, 스노우, 스노우가 제일 진짜 웃겼어. 처박는 거. 존나 웃겼어. 아, 너무 웃겼어, 진짜.
새끼 딱 뭔가, 나는 간다, 병신들아!
개꿀.
이러면서 들어가는데.
아, 어디 갈래?
<laughs> 뒤져버리고, 씨발.
어?
우리 건물 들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이로, 이리로 갈까?
어디?
잠깐만요.
위에.
제가 생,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생긴 것 같은데?
어, 불러서 해요, 그러면.
마을, 마을. 여기 위에.
잠깐만.
고양이가 부른다.
밥 달라고.
아니야, 놀아달라고. 야, 이거 쏠 때 무조건 기울고, 기울고 쏘지, 니.
앉아서, 난 앉아서 써요, 앉아서.
앉아서.
앉아서 쏘는 게 정확도 좋대.
와, 좋다. 너무 좋다. 바로 앞이네. 안 들렸네. 사람!
뭐고, 뭐고.
뭐야, 씨발, 사람 있어. 나의 방패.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야, 내 방패 부쉈다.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오, 씨발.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이 새끼들 내만 보고 있었나봐. 니 못 봤나봐.
아, 존나 웃겨, 얘네.
맞지? 아, 너무 웃겼는데.
뭐해, 뭐해, 얘네.
야, 카우팔이랑 있네.
소음기 에이알 끼고, 보정기 껴놓고, 수류탄 좀 챙기고.
아, 너무 웃겼어.
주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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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섬.
아, 개웃겼어.
아, 저 진짜.
와.
아, 나도 형 죽길래, 아, 좆됐다, 씨발, 이러고 들어가서 쌌는데, 왜 이겨, 왜 이겨, 이거.
어, 나도. <laughs>
형 얘기 약 많다. 약 먹어, 약.
아, 존나 지금 드링크 존나 빨고 있다.
그리고 걔만 진,
드링크 열 개, 열 게임. 아, 뭐 오늘 이번에 존나 지린다. 파밍.
이 판 존나 웃기네.
<laughs> 아, 베릴 없냐? 근데 씨발.
소음기, 그냥 소음기 다 껴놔야지 그냥. 치크 패드까지.
아, 에이케이네.
이조끼에다가 수류탄 연막도 형 몇 개 챙겨놔야 돼요.
다 내가 챙길게. 연막 다섯 개 챙길게. 야, 얘네 드링크 열다섯 개다.
꼭.
아, 가스, 가스 온다, 가스 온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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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드링크 존나 먹어서 꼭.
와, 개꿀, 씨발. <laughs> 뭐지? 와, 이렇게 쉽게 파밍한 건 처음, 처음임. 와, 내가 죽었는데 니가 다 죽임. 개웃김, 근데.
저 왼쪽에 있는 거 잡고 오른쪽에 있는 거, 아, 이게 뭐 한 거냐, 이게 진짜. 장전했나?
나 개 깜짝 놀랐잖아. 들어가자마자 저 있길래.
<laughs> 두두두두두두. 이길 수 없는 각이었거든요. 양각이어가지고.
<laughs>
아, 근데 여기서 진짜 조심해야 된다, 이제 진지.
어, 맞아.
아, 여기 집도 이제 못 들어가겠어. 무서워.
어, 또 있을 것 같아.
아, 그래도 한번 기다려봐. 양각을
가볼까? 가자.
이번에 죽으면 답 없긴 한데. <laughs>
오케이, 클리어.
오케이, 잠깐 여기서 <clears throat> 자기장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자.
나입니다.
응.
없음. 보정기 남아도는 것 같은데 여기. 그래서 안 털린 것 같아 여기. 아, 여기 다 있다. 어, 저기 보정기 또 있다.
전기 하나만 챙겨봐봐요.
이 층, 이 층, 이 층 있다. 나 풀이 풀. 그게 없어 자리가. 어, 저기 싸운다.
뭐야 이거 삼뚝 뭐야
어디?
여기
개꿀? <laughs> 개꿀?
개꿀. 뭐야 보정기 있어?
이거, 이거 있잖아 밑에.
아, 여기 있구나.
멈추. <laughs>
<laughs> 앞이 안 보여요. <laughs>
어, 스나이퍼 소리.
아, 이제 한판 하고 있어야지.
드링크 필요하냐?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여섯 개, 여섯 개.
나 그것 좀 줘. 진통제 두 개만 줘.
<coughs> 왜?
뭐야 코카콜라 이거 누가 마셔 요즘에.
아, 또 있다 씨.
코카콜라를 무시해요?
<laughs> 아, 펩시구나, 펩시.
예, 펩시를 누가 마셔?
소음기네?
근데 펩시 달달해요. 먹을만 하더라, 며칠 전에 먹어보니까.
뭐야 뭐야. 님?
창문 깬 거, 창문 깬 거.
음. 스크스임?
음. 줄까요?
여기 삼 배 버렸, 버렸는데 아까 전에.
나 사백 껴놨어, 어차피.
그래서 버렸지 내가.
아, 가자. 아, 어, 좆됐다, 좆됐다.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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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멍 때리다, 좆됐다, 좆됐다.
아, 존나 존나.
진짜 좆됐다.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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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아,
아, 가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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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다.
어, 너무 아파. 아. 아, 여기 집으로 붙을까?
조심해, 조심 조심해야 돼 이제.
집 있겠죠, 형?
존나 많을 것 같아. 천천히 천천히 하자. 어, 존나 존나 존나.
아, 좀 무서운데, 이거.
아, 창문 닫아도 되겠지.
있는 거 같기도 하고. 저 앞에 있다. 저기 이백이십 도 방향 집 뒤에 있다.
형, 창문에 있어, 있어, 있어.
어, 있다 있다. 집에 있다.
이 집 있다. 이 집 이 층에 있어.
개새끼들 씨.
얘네 여기서 닦고 가야 돼.
그래.
아, 씨발, 술탄 튕겼다. 뭐야, 뭐야, 뭐야.
내가 내가 쏜 거야. 내가 쏜 거야.
어, 여기 삼 층에 있으니까 조심하고.
그냥.
아, 얘네 닦아야 되는데.
이따 일단 이 계단 계단에 계단에 있음. 계단에 있음 지금. 이 올라감 올라감 위로 올라감.
형, 내 집, 내 집 앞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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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떻게 잡았어? 어떻게 잡았어? 어떻게 잡았어, 이거. 아, 나 죽는 줄 알았는데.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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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 컷?
클 클 클.
나이스, 나이스.
바로 바로 클 바로 클. 한 명이었네.
아니야, 내가 하나 밖에 잡았어, 내가.
아, 밖에 밖에 한 명 있었어 아까 전에.
어, 밖에 내가 잡았어. 아, 씨발.
송원규다.
약 먹고 가자.
오는 것 같아. 잠깐만.
아, 땀나네.
뒤에 <laughs> 니는 자꾸 뒤에 오면 막 붙어. 어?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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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죽였나? 밖에 있는 다 죽였나?
어, 밖에. 저기 왼쪽 코너 있잖아.
스나이퍼 조심해라. 스나이퍼 아까 소리, 소리 들렸거든 방금.
아, 저 위에 있네. 어, 존나 근처인데?
어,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조심. 바로 저기 일평집 같은데 아닌가? 아, 맞는 것 같은데? 맞지? 조져야 된다 근데 정말. 아, 지금 총알이 없냐 나. 씨발 족같네.
여기 건너선데, 여기.
아, 여기 돌, 돌, 돌에 있는 것 같아. 돌, 돌.
뭐 보여? 안 보여. 형, 연막 몇 개요? 어, 잠깐만.
아, 네 개.
이거 지금 살짝 양각, 좀, 양각인 것 같은데?
저기
저 언덕 위에도 있는 것 같아.
어, 바로 앞에. 우리 좀 뒤에 뒤에 쏜다. 뭐야?
우리 쏘는겨?
아, 여기, 여기 뒤에 한 명. 나무 나무. 칠십 도 나무.
칠십 나무.
다운, 다운, 다운.
끝? 혼자야?
아, 끝. 응.
혼자서 개겨? 움프로? 병신새끼.
한 명이 움프로 한 명 죽이고 내 때렸거든.
아.
<laughs> 아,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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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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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리. 이백사십오 도 돌 밑에, 여기. 눈, 눈돌 밑에. 야, 바로 밑에, 길리.
야, 저 멀리도 하나 있다.
아니, 여기 바로 앞에. 길리, 여기.
바로 앞에?
어.
아, 확인.
여기 근처에 있음. 죽여라.
어우.
아, 근데 저 많다, 존나, 사람. 여기 지금.
이걸 뚫어야 되는데?
바로 옆에 있다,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있다, 우리 바로 옆에. 길리.
여기 아래?
어, 바로 앞에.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뭐야, 씨발. 아, 존나 아파.
연막 뿌려봐! 연막 뿌려봐! 나무로! 야, 우리 언덕 위다. 아, 씨발, 좆된다. 저 다음은, 나, 저, 여기 앞에, 앞에, 앞에. 뭐라 되냐? 언덕, 언덕, 왼쪽, 오른쪽, 오른쪽 조심, 오른쪽, 형! 아! <laughs>
아, 길리 죽인 게 아니었어, 씨발.
아, 길을 내가 잡긴 잡았는데, 아, 그 왜, 왜 잡았지?
<laughs>
그냥 위로 갈 걸 그랬다. 존나 아깝네.
길리 못 봤어, 근데 우리 맞지?
예. 내 위에서 떨어지니까 그때 쏘더라.
아, 그래. 한 번 더 가볼래, 거기?
그럴까? 한번 더 가봐.
<laughs> 총 만들고 하면 될 것 같아.
<laughs> 오케이.